되는 거야?
아니.
음, 깜짝.
안녕. 우리 몇 시까지 할래? 삼십 분? 그래. 잠깐만.
왜? 응? 어?
안녕. 어?
응?
조윤정이다. 윤정 안녕.
윤정이야?
어, 윤정이야.
사진이 없는데?
윤정이 사진 아니야. 희연서야. 안녕.
네 얼굴을 보여줘봐.
해볼까?
해봐. 어, 내, 나 왜 거꾸로 돼 있어?
거꾸로 돼 있어 이거. 참.
내가 좀 못생겨서. 아, 머리를 감거나 아무튼.
차마 얼굴을 보여줄 수가 없단다.
아, 이렇게 좀 해봐. 아, 이렇게. 아, <laughs> 내가 들게.
니, 니가 달걀처럼 보여. 아니, 이렇게 하자.
내가 들게.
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아니, 내가 찍어줄게.
여러분.
야, 내 집.
이, 이 친구가요. 그 있잖아요. 그 친구와 스키시 액게 놀기 그 친구예요.
이게 봐봐.
저와 단짝이죠. <laughs> 내, 내 실시간 들어가봐.
깜짝아, 씨. 실시간.
너 자야 돼, 지금?
어, 여기다.
너 알람 떴지?
응. 너 알람 떴지? <laughs> 윤주야.
빠이.
아, 이, 이름 말하면 안 되지.
빠이.
아, 이, 이름 말하면 안 되지. 어, 말해버렸는데.
야, 잠깐만.
응.
아니, 아니.
왜? 댓글 안 달아.
댓글 달아라.
싫어라.
댓글 달아라.
싫어라.
대 달아라. 달아라.
근데, 근데 닉네임이 이상해가지고.
자.
아, 싫어, 싫어.
아이, 봐봐. 내, 내 거 떴어?
안 이상해. 어. 또,
됐다라라. 여러분, 뭐 할까요?
여러분이 안 보네요. <laughs>
율법 본 거 같은데?
어떻게 알아?
율법. 아, 진짜 똑같지. 여러분, 죄송해요.
아, 어, 밤이라서 주무시나? 아, 자나?
어?
왜 안 봐?
율법.
봤어?
왜, 야, 잠깐만. 왜 화면이 멈춘 것이야?
어머. 말은.